번만.
정말 지긋지긋하다, 뭐.
에이, 올인이다.
똥강을 모아라. 오케이.
또 올인이야. 나의 1,500만원 어디 가고.
음, 왜 내가 산 걸 네가 가져가냐?
나는
아, 왜 쳤냐, 이거. 네. 아, 1.5천밖에 못 쳐.
저거 지가 가져가. Oh yeah, oh yeah, oh yeah.
어, 아, 스톱.
아, 진짜 열받네.
나 좀 표 잘 붙는데 이번에.
우와, 폭탄도 있는데요?
그럼 이제 100만
아.
아니요.
원밖에 없어?
네, 이제 100만원밖에 없어.
오 있죠.
우와,
아구나.
고수로 떨어졌어. 아,
아구나.
내가 할 차례지?
허무하네, 진짜.
응.
허무하구나. 따닥.
아싸. 잘했어. 으이씨, 자뻑인데.
Oh yeah.
낫다.
네. 고할까?
거의 다 되겠는데요?
어, 얘 가진 거 없는데 보여야지. 갑자기.
콜.
띠로리. 어떡해.
스톱.
스톱!
안 붙네, 안 붙어.
독박 쓸 뻔했네.
싸라.
안 붙으면 어쩔 수 없어.
대배, 이건 뭐야?
이거는 지금 2배 됐어요.
그냥 확인만 해.
네, 승.